네, 안녕하세요. 블루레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지를 하려고 하는데, 공지를 말할 첫 번째 공지인데요. 네, 일단은 제가 이제 좀 있으면 1월 1일이잖아요. 내일이면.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사촌 친척 집 가가지고 미니어처 영상을 못 올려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손이 이래요. 손이 이렇거든요. 이게 제 손이 좀 수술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 미니어처를 못 만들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다 나오려면 한 1, 2주 걸리는데, 그래서 1, 2주 정도 동안은 제가 미니어처를 못 올리거든요. 못 만들기 때문에 이 손이 이래서. 그래가지고 1주에서 2주 정도 동안은 제가 미니어처를 못 올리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있으면 내일이면 2015년이잖아요. 을미년 맞나? 을미년? 그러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 다음에 블루레몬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